수능 완성 영어 십육 강의 이 번 not A so much as B. A라기보다는 B 이다. 이렇게 돼. A가 뭐야? aging, 노화라기보다는 B, recognition, 인정이죠. 살, 어, 살기 위해 남아있는 더 적은 시간에 대한 인식. 살기에 살 수 있는 시간이 더 적게 남아있다 라는 걸 아는 거야. 노화라기보다는. 그래서 not A so much B는 A라기보다 B야. 그러니까 노화라기보다는 어, 사는데 더 적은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에 대한 그 인식은 아, 나 이제 얼마밖에 못 살아. 한 달밖에 못 살아. 뭐 일 년밖에 못 살아. 이 인식. 바로 그 인식이 it is that 강조 구문이야. trigger 유발한다. shift는 변화를 유발한다. in은 뭐뭐에서 뭐에서냐면 what people want out of their interaction. interaction은 상호작용. out of는 뭐뭐로부터. 그들의 상호작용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의 상호작용이야. 사람들이 이렇게 막 서로 어울려. 여기로부터 사람들이 원하는 것, 어떤 사람과의 그 무리 있잖아. 모임으로부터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서 변화를 유발하는 거야. 사람들 모임에서 변화를 유발하는 건 뭐냐면은 노화가 아니야. 살 수 있는 시간이 더 적게 남았다라는 그 인식이야. 그 인식이 어 상호작용에서 난 이제 뭔가 변화를 해야 되겠다를 이끈단 말이야. 젊은 성인들이야. 얘가 지금 주어야. when은 뭐뭐 했을 때 피피였으니까 수동이야. 놓여졌죠. Either A or B는 A 또는 B야. 젊은 성인들이 놓여졌는데 어디에? Artificial, 인위적인 time constraint, 시간 제한이야. through는 뭘 통해서? 실험적 manipulation은 조작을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너는 시간이 없어 이렇게 한단 말이야. 혹은 under 아래서 실제 시간 제한 아래에 놓여졌을 때. 시간 제한이라는 게 있는데 이 시간 제한이 인위적으로 일부러 시간이 없게 해. 실험을 통해서. 아니면은 진짜 시간이 없는 거야. 이런 시간 제한 한계가 있다는 거에 젊은 사람들이 when placed 놓여졌을 때 show가 동사야. 보여준다. 비슷한 선호도야. 뭐에 대한? 감정적 function의 기능, 사회적 상호작용의 감정적 기능에 대해서 비슷한 걸 보여준다. as는 처럼, 나이 든 성인들이 하는 것처럼. 젊은이랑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젊은이랑 노인이랑 똑같다. 뭐가 똑같냐면은 지금 감, 사회 상호작용의 감정적 기능이 지금 어떻다? 똑같다. similar, 비슷한 선호도를 보여준다. 성인이랑 젊은이랑 노인이랑 감정적 상호작용이 똑같다. 뭐 했을 때? 시간 제한에 인위적이건 가짜건 시간 제한에 놓여줬을 때 그게 똑같단 말이야. 끝나는 거야. 어떤 종류가 끝나?
이 종류란 얘기는 지금 사회적 상호작용, 어떤 관계 이런 게 들어갔잖아. 사람들이 여기서 음, 그들의 상호작용에서 원하는 거. 여기서 보면은 자, 그들의 상호작용으로부터 사람들이 원하는 거, 사회적 상호작용의 감정적 기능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어떤 종류라는 얘기는 그 사회적 상호작용이잖아. 이게 끝난다는 얘기는 bring out, 유발한다. 강한 감정을 유발을 해. 감정적 기능에 대해서 비슷한 선호도니까 감정을 유발하고 cause, 야기한다. 당신이 어, 시간을 갖다가 소비했으면 좋겠어. 사람들인데 사람 명사 who니까는 수식 들어가죠. 너랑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랑 시간을 보내도록 네가 원해. 그 다음에 강한 감정적 감, 그 강한 감정을 갖다 유발한다. 뭐가? 관계가 끝나. 어떤 상호작용이 끝나. 그럼 너는 감정이 어떻게 돼? 강해져. 그리고 어, 시간을 조금 더 많이 소비하고 싶다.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 들어갔으니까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생각해라, 시간을. 시간 명사 다음에 when 들어갔으니까 관계부사 수식이고 중요한 삶의 사건이 come to an end, 끝나는 시간을 한번 생각해봐. 삶의 사건. 예를 들면 네가 graduate from high school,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시간과 같은, 아니면은 goodbye를 친구한테 얘기하는데 move across the country. country는 나라야. 나라를 가로질러. 그러니까는 나라 반대편. 이렇게 나라가 있으면 나라를 이렇게 딱 가로질러 가. 그러니까 나라 반대편으로 이사 가는 친구한테 goodbye를 말하는 거야. 아니면 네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야. 와 같이 관계가 끝나는 시간을 한번 생각을 해봐. Knowing, 아는 거잖아. That 이하를. 네가 많은 시간이 없단 말이야. 남아있는 spend with these people. 이 사람과 소비할 시간이 네가 많이 없어. 이걸 안, 아, 안 너는 분사구문 능동이야. 원한다. Make the most out of는 이용하다. 시간을 이용하길 원하는데 did have는 동사 강조야. 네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이용하길 원한다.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그 시간이 끝나기 전에 아, 최대한 열심히 시간을 보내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소망이야. 최대하고 싶죠. 감정적 보상을 최대화하고 싶은 소망은. 감정적 보상은 아까 여기서 강한 감정을 유발을 한다 그랬죠. 그리고 시간을 너랑 가까운 사람이랑 보낸다 그랬어. 강한 감정을 유발한단 말이야. 관계가 끝나면. 그러니까 감정적 그 보상을 갖다가 최대화하고자 한단 말이야. 자, 이건 이끈다. 성인들이 점점 더 많이 선호하도록 이끌어. 이끌어. Spending time with people who are familiar to them. 그들과 가까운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걸 더 좋아하도록 이끈다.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 seek out은 찾는 거야. 새로운 친구야 acquaintance는 지인을 찾는 것보다는 어, 새로운 관계를 찾는 것보다는 그냥 자기랑 친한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걸 선호하도록 이끈다.
사회적 보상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제 관계가 끝날 거니까 얘랑 이제 못 만나. 그럼 걔를 만나고 싶지. 새로운 관계는 만나길 원치 않는다. 그럼 답 찾으면은 자, 그들이 알게 돼. 뭐를? 가까운 관계가 끝난다는 걸 알게 돼. 끝난다는 거니까 conclusion. 결론. 결론은 끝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끝을 알게 돼. 끝이 가까우고 approaching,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사람들이. 사람들은 시간을 더 많이 사람들과 이런 기존 관계에서 사람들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내기를 원한다. 좀 더 많은 심리적인 보상을 가지기 위해서. 그래서 답은 삼 번. 어, 노화가 아니라 살 수 있는 시간이 더 적게 남아있다는 바로 그 인식이 유발한다. 상호작용으로부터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변화를 유발한다. 젊은 성인들은, 젊은이들은 인위적인 시간 제한, 실험적 조작을 통한 인위적 시라, 어, 시간 제한이나 실제 시간 제한에 place 놓여줬을 때 비슷한 선호도를 사회적 상호작용의 감정 기능에 대한 비슷한 선호도를 보여준다. 노인들처럼. 어떤 종류의 관계가 끝난다는 것은 강한 감정을 유발하고 당신이 더 많은 시간을 너랑 가장 가까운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게 한다. 시간을 생각하는데 음, 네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거야. 나라 건너편으로 이사 가는 친구랑 작별 인사 굿바이와 하는 것 같은 삶의 중요한 사건들이 끝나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생각해봐. 아는 거죠. 네가 많은 시간이 이 사람들과 보낼 시간이 없다는 걸 안 너는 가장 많이 네가 가진 시간을 이용하길 원한다. 그 시간이 끝나기 전에. 소망이야. 감정적 보상을 최대화하려고 하는 소망은 성인들이 점점 더 많이 시간을 그들과 친숙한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게 이끈다. 새로운 친구와 지인을 찾는 것보다는.